합의서, 집에 도둑 들었다고 신고해 집안에 중요한 걸 훔치려... 아이고, 이거 진짜 수억짜리야? 이게 뭐야? 이건 제가 몰래 숨겨둔 라면이에요 아, 여보, 나 진짜 너무 배고파서 그랬어 이 라면이 진짜 수억짜리라면 나안 먹을게 너 하루 식비가 몇만 위안인데 이런 걸 먹을 리가 한번더 기회를 줄게 방금 어디 간 거야? 이미 알고 있었구나 원래 너한테 서프라이즈 해주려고 했어. 자, 너한테 주는 꽃이야. 야생화지만 내가 제일 예쁜 것만 골라서 땄어. 여보, 내가 함부로 외출하면 안 되는 거 아는데. 근데 걱정하지 마. 다음엔 절대 안 그럴게. 계속 거짓말하네. 왜 방금 전에 서재에 갔어? 아, 아 서재에 간일 말하는 거야? 나 그냥 들어가서 종이 좀 찾았어. 오해하지 마 무슨 종이길래 서재에서 찾는 거야? 나 침실에서 한참 뒤졌는데 종이 못 찾았어 A4용지 찾으러 간 거야 티슈로는 진짜 접을 수가 없더라고 뭐라고? 일단 꽃 먼저 받아 요즘 여보 계속 기분 안 좋아 보이길래 나 돈도 별로 없고 뭐라도 접어서 너 기분 좀 풀어주고 싶었어 대표님, 물건은 그대로예요 이번은 예외야. 다음부턴 함부로 돌아다니지 마. <놀놀란람> <놀람> 여보 이 라면은 너 주려고 끓인 거야. 이렇게 늦게까지 일하고 있길래 고생 많았어. 맛있게 먹어. 임성일 씨가 요즘 왜 이렇게 딴 사람 같죠? 이게 뭐야? 이거 동서남북놀이에요 손을 밑으로 넣어서 펴고 방향을 하나 고르고 숫자 하나 미리 고르면 안했은 말을 볼수 있어요. 동쪽 여덟 송이. 해서. 내가 방금 너무 심했나? 집사에게 말해. 내일부터 집에서는 다시 5성급 식사 기준을 회복해. 네. 이 카드 내일 아침에 걔한테 줘. 네 대표님. 아 대표님 이런 인스턴트 식품 안 좋아하시는 거 알아요. Yeah. 눈을 뜨자마자 호화 저태가 아니야. 이 침대, 이 풍경, 그리고 이 롤렉스... 진짜 대박이야! Oh. Yeah. 음, 뭐야? 너, 너희들 뭐하려는 거야? 임성희 씨, 대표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것들이 다 나한테 주는 거야? 에이, 잠깐만, 내가 직접 옷 갈아입을 수 있어. 그리고 이건 대표님께서 드리는 용돈이에요. 총 천만이 아닙니다. 얼마라고? 대박. 진심을 금으로 바꾸네. 이혼 안 하면 평생 걱정 없이 살수 있겠네. 내 와이프가 완전 돈으로 내 얼굴을 때려주고 나를 짓밟네. 여보 음, 사랑해. 다른 여자가 옷 입혀주는 걸 거절했다고? <laughs> 아, 여보 이 천만이한 진짜 나한테 주는 거야? 나한테 준거 확실하지? 유치한 선물 앞으로는 하지마. 아 알겠어 알겠어. 고마워. 아 고마워. 대표님 윤성씨. 식사하세요 안 좋아해? 당연히 좋아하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만두야 근데 내가 몰랐던 게 이런 허화주택에도 만두가 있다니 개살만두? <laughs> 아직 좋아해? 이젠 안 좋아해 오늘 여보 이 만두랑 흰죽은 가장 중요한 게 순수한 맛이야 어, 근데 이거 이건 진짜 돈낭비잖아 아무리 돈 많아도 막 쓰면 안 되지 않그래 안 그럼 안 먹어? 먹어 안 먹으면 아깝잖아 합의서 <laughs> 어. 이거 프린트 좀 해줘 그리고 보고서도 좀 가져와줘 알겠습니다 여보 내가 더 줄게 <웃음> <웃음> 대표님, 임성희씨가 요즘 진짜 이상한데요? 요리사에게 말해줘 집밥은 좀더 간단하게 해달라고 네, 네. <laughs> 음, 어디 있지? <laughs> 깨, 으악, 누구야! 너한테 더는 물건 훔치지 말라고 했잖아 너는왜 아직도 이 버릇 못 고쳤냐? 내가! 어, 이 사람은 임성희와 절친인 맹우원이야 하... 물건 내가 가져왔어. 너 앞으로 또 물건 놓치면 의리고 뭐가 없다. 아 이게 대박. 원아, 이돈다 뭐야? 너 설마 뭔가? 버리... 야, 개소리 하지 마. 너 진짜 두는 멀쩡하게 달려있으면서 왜 그러냐? 내가 배달리라는거 몰라? 하... 이 돈들은 다른 친구들한테도 좀 모았어. 네 부모님 입원하셨잖아. 빨리 가서 병원비내 임섬이 도박하려고 부모 준병이라고 거짓말까지 했네? 진짜 개새끼네? 야, 예. 뭐하는 거야? 왜 이렇게 느려? 에이. 월급 적다고 불만이야? 쓸모없는 놈 짤리고 싶어? 아, 역장님, 아, 지금 바로 갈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어? 너 다리 없냐? 다리 있지? 왜 계속 우 어? 원만 재촉하는 거야? 말해둘게, 우원이 이제 그만둘 거야 끊어! 야, 너 미쳤어? 나일 없으면 굶어 죽는다니까. 하... 오원아, 이런 답답한 일 그만하자. 앞으로 내가 널 책임진다. 둘이 뭐 하는 거야? 아, 아 여보. 아, 형수님, 우연히 성에 만나서 잠깐 얘기하고 있었어요. <laughs> 갑자기 계약 하나 잡혔어. 점심은 알아서 먹어. 알았어. 아, 아 맞다, 여보. 아, 저기 오원이 지금 일 없거든. 여보가 준 용돈 내가 빌려줘. 근데 걱정하지 마, 우원이 꼭 갚을 거야. 그건 네 돈이니까 마음대로 하도록 해. <laughs> 고마워 여보. <laughs> 하... 하... 원아, 어? 나 이제 돈좀 있어. 이거 일단 써. 어? 어? 너성에 맞? 그럼 내가 누구겠어? 이돈 혹시 도박해서 딴 거야? 그그그 그런 그, 난못 받아. 야내 아내가 강식으로 대표님이야. 내가 지금 남편인데 용돈도 없으면 안 되지. 너가 필요 없다고 하면 그럼 돌려줘. 에헤이 돌려줘. 야, 누가 안 받는다고 했어? 성혜야 근데 너 언제 형수님이랑 화해했냐? 뭐야? 우리 둘이 아무 일도 없었어. 입만 벌리면 구라. 맨날 강효효랑 있었잖아 아내한테 신경 썼냐? 아, 아, 아뭐 하는 거야? 직접 봐잘 들어 강효효는 절대 좋은 놈이 아니야 앞으로 거리 더 <laughs> 알았어 내가 이제부터는 사랑꾼 컨셉이야 강효효 <laughs> 누군지도 몰라 <laughs> 상혜야 이제 좀 남자답네. <laughs> 참 가자. 오늘 내가 쏜다. <laughs> 니차 타고 <laughs> 아, 가자. <웃음> <웃음> 음. <웃음> 안녕하세요. A.C. 당국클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때? 원아. 오늘은? 네가 다 골라도 돼. 내가 쏠게. 성희야. 아니야. 아니야. 아버지! 그럼 사양 안 할게. 가자, 가자. 강효요랑 강윤설 누구랑 협력하고 싶으세요? 왕 부장, 강씨 집안이랑 협력하는 건 네가 알아서 결정해. 난널 믿어. 주 사장님, 이번 판은 못 물러요. 아니면 우리 한판더 할까요? <laughs> 아저씨, 이 판은 이미 이길 것 같은데요? 뭘 그렇게 고민해요? 어? 이번 판 어떻게 이겨? 이게 하이 스피눅스라고요 젊은이 자네 생각보다 당구에 대해 조리가 깊구만 <laughs> 아니에요 그냥 막 치는 거예요 젊은이 혹시 시간 있으면 나랑 한판 할래? 이기면 밥 사줄게 좋아요 마침 지금 할 일도 없고요 그럼 우리 한번 묻어봐요 흠 음. 시작하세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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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laughs> 와하니 오늘 밥은 내기한 대로 내가 써야겠네. 아, 아저씨 아직 안 끝났잖아요. 아이고. 아. <laughs> 아저씨 보세요 이 밥은 못 먹게 되네요. 젊은이. 자네 나이도 아직 어린데, 자세를 잘하네. <laughs> <laughs> <와> <laughs> <laughs> 아, <laughs> <laughs> 형부가 지난번 그렇게 한 건… 강윤서를 제어하려는 거겠지? 안 그랬으면, 나한테 그렇게 안 하지. <laughs> 아, 이게 <이제> 안 맞네. <laughs> 젊은이, 혹시 하고 있는 일이 있나? 아니면 우리 그룹에 오는 건 어때? 이한 끼보다 훨씬 값질 거야. 아하하, 괜찮아, 아저씨. 저 지금 사람 모시는 것도 벅차서요. 당분간은 일할 생각은 없어요. <laughs> 형부, 지금 계획은 어떻게 됐어? 그 멍청한 여자를 제대로 속이고 있나? 이 여자는 강씨 지방 둘째 딸 강요요 아니야. 그럼 이 남자는 아, 강요요? <laughs> 여기 어떻게 왔어? 니가 어디에 있는지 찾는 건 나한테는 식은 죽 먹기지 어... <laughs> 형부, 여기서 이 아저씨랑 당구치지마 이따가 윤성그룹이랑 계약식 있잖아 빨리 가자 너, 어딜 가! 아... 뭔 아저씨야 이분 내 절친이야 얘좀 지켜 형부, 이게 무슨 뜻이야? 뭔 뜻이냐고? 그 뜻은 나 너한테 관심 없어 당장 꺼져! 안 그러면 당근 규대로 너 찌른다! 이 아저씨 혹시 언니가 보낸 감시자야? 어쩐지 형부가 이런 태도더라. <laughs> 형부 걱정 마. 내가 미리 융성그룹의 왕부장에게 천만 위안 선금했어. 이따 계약식은 우리가 무조건 이겨. <laughs> 어떤 사람은 나이도 한참 먹고서 남의 개 노릇이나 해. 진짜 우스워. 너 닥쳐! 내가 보기엔 네가 개다. 어? 어? 원아! 왜? 아버지, 나 부탁 하나 있어. 이 여자 밖으로 내보내줘. 알겠어. 아저씨 정말 죄송해요. 애가 원래 이래요. 아 입이 좀 거칠어서요. <laughs> 이따 계약식은 우리가 무조건 이겨. 아이고 아저씨 진짜 죄송해요. 제가 일이 좀 있어서 먼저 실례할게요. <laughs> 여기 저기서 들리는 소문에선 제멋대로라던 강 대표님의 남편이 아내를 이렇게까지 아낀다니 예상 못했네. 다시 보게 됐어. 저 아세요? 난 용성그룹 대표 주윤봉이야. 임성해, 앞으로 잘 부탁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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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고 아, 아, 주 사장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대박, 이렇게 뜻밖에도. 용성 대표랑 당구를 치게 되다니, <laughs> 사장님, 왕부장님이 강유한테 뇌물 받은 거 확인하셨는데 어떻게 할까요? 지금 바로 계약 현장으로 가자. 젊은이, 같이 가겠나? 네, 먼저 가시죠. 자리도 불편하면서 쉬고 있지 왜 여기까지 왔어? 근데 네가 와도 소용 없어. 왕 부장님, 저희 회사 제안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언니, 설마 진짜 형부를 곁에 두고 있다고 내가 아무것도 못 할까봐? 미안하네. 이 용성그룹 계약은 우리 강래그룹이 이미 따냈거든. 왕부장님 저희 강씨 그룹이 추가로 3%더 양보하겠습니다 어떻게 해도 소용없어 난 이미 왕부장님께 천만 위안을 송금했거든 할아버지 죽게 만든 것도 네가 두 다리 못 쓰게 된 것도 <laughs> 다 네가 자초한 일이야 아빠가 사랑한 건 나지 너 아니잖아. 하, 나는 네가 가장 아끼는 사람도, 네 남편도 다 뺏을 거야. 네 모든 것도 가져갈 거야. 하, 왜냐면 이 강씨 그룹 대표는 원래 여보. 주 사장님. 당신이 주사장님? <laughs> 아래를 클릭해서 구독하고 전체 버전을 시청하세요.